리더의 길은 무겁고 어려운 짐을 지고 가는 길이다. 역사는 권력을 가진 리더가 때로 잔인하거나 비겁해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다. 권력의 자리에서 명예를 지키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
속칭 얘기하는 돈과 권력과 명예를 가진 사람들을 많이 조사를 했습니다. 바닷가재와 같은 존재라고 난 봐요. 튼튼하고 단단하고 저 사람은 정말 뭐든지 내 소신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했는데 딱 껍질을 벗겨보니까 안에는 살밖에 없어요. 그냥 무너지는 사람들이에요.
이완용이가 처음부터 이완용이 아닙니다. 어? 그 사람이 독립문 세울 때는 이완용이 그러니까 학부 대신으로 그 독립문 세우는데 돈 낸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 이게 안 되구나. 타협하자, 타협하자, 타협하자 해가지고 나중엔 결국은 매국노가 돼버리잖아요.
한 번 더 국회의원을 하겠다는 욕망으로 치닫게 하기 때문에 국민이 원하는 정치인이 아니고 정당과 말하자면 조직과 그 이익단체와 이쪽에서 원하는 국회의원이 돼버려요.
왜냐, 권력을 맛보니까 재미나거든 이게. 예? 나도 어쩌면 빈민운동 했던 사람으로서 아주 정신이 굉장히 투철하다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도 4년 국회의원 하면서 많이 망가졌어요. 권력의 맛이라는 게 굉장히 이게 쉽게 무너진다고요.
내 생각에는 명예로운 권력이 있다면 권력을 가지고 싶어요. 근데 없을 것 같아. 예. 그 양심에 반하지 않고 떳떳한 권력은 없을 거예요. 떳떳한 권력을 가지려고 하는 순간 권력 싸움에 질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말렸죠. 검사 그만둔다 그러니까 뭐가 잘못돼갖고 그만두는 줄 알고. 저는 제 머리가 그때 절반은 날아갔습니다. 그러니까 결코 그것이 행복하고 권세를 누리고 즐거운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뭐 공직자들뿐만이 아니라 어느 정도 사회에서 비중을 가진 사람들은 결국에는 자기가 어항 속의 물고기처럼 훤히 들여다 보이고 있다, 들여다보고 보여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자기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질 각오를 해야지 된다는.
진정한 시험은 국민들의 마음을 읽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마음을 읽는 사람이 롱런을 하겠죠.
2010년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한국인은 리더들에게 분명하게 물어야 한다. 당신은 지금 어떤 길을 가고 있는가? 그 길이 일신의 출세와 집단의 이익을 쫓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낮은 곳을 굽어보며 함께 가려고 하는 길인가? 그리고 이제 한국인이 그토록 바라는 출세의 의미와 방법을 새삼 새겨봐야 한다.
남에게 쓸모있는 사람이 되려면 노력하는 수밖에 없고요. 이제 너무 마음이 급해서 출세를 빨리 높게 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노력하는 것보다 더 서둘러서 편법을 이렇게 쓰게 되면 꼭 후과가 있습니다. 그 세상에 공짜가 없거든요. 미리 충분히 준비하고 노력하지 않은 출세를 하게 되면 반드시 동티가 납니다.
출세는 세상에 나와 권력을 얻고 인기를 얻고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이 아니다. 출세는 오랫동안 준비한 사람이 세상의 부름을 받고 나와 만인을 위해 봉사의 길로 들어서는 것이다. 당신은 지금 출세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우리 시대의 리더는 준비된 사람들인가? 이제 우리는 그 답을 찾아야 한다.